먼저 시민행복교육국장님께서 어, 위원장 선출
한 후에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위원님.
예. 그
아, 이거 사이다가 할 말이 없다고 하시죠.
여성 그 집중 체제로 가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 그래서
위촉장 수여는 이름 순으로 하셨거든요. 제일 먼저 위원장
드립니다. 어, 곧 시장님이 입장하고 삼 차 운영위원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부위원장으로 선출되신 배정순 위원님 소개드립니다.
원성조 연구위원님 소개 안 해요?
네.
시민원탁회의 사무국의 실무를 맡은
총 열여덟 분의 접수가 되어서 삼월 이십오일 선정위원회를 거쳐 내용, 내용은 같습니다. 내용은 같습니다.
쪽이
자, 카메라 봐주십시오. 촬영하겠습니다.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촬영하겠습니다.
더 잘 아시기 때문에 긴 설명은 하고 사회 현상들이 굉장히 다양화되고 복잡의 성숙이고 또 민주주의의 발전이라고 보면 노고가 굉장히 컸다고 생각합니다. 저의 노력도 노고도 작지 않았다. 우리 시민원탁회의 운영위원 구군과 마을 단위로도 갈 수 있도록 우리가
어, 시장님께서 이제 아예 허락하는 것도 간단하게 인사 말씀 중에 있어서 먼저 소개를 하면 오늘 회의는
들은 이제 지난날 개입하지 않는.